여기는 어, 쿰피르 집인데요. 어머나. 하트, 하트. 어, 저 안에서 꺼내. 다시 꺼내요. 감자가 진짜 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커요. 요거 위에 거는 치킨인 것 같아요. 치킨 엄청 부드럽네. 음, 맛있네. 와, 여러분 대박. 소스가 해서 찍어 먹으면 돼요. 원래 쿰피르는 이거 전부 다 안에 넣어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안에 넣으면 다 터, 다 이제 엎어질 것 같아가지고 다 따로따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감자예요. 맛있어. 이건 무슨 소스지? 어, 이건 달달한 칠리 소스. 근데 혼자 먹긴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넣어서 먹잖아요. 맞죠? 제가 한번 섞어볼게요. 어, 이 집 맛있어요. 아마도 여기 닭고기가 올라가서 엄청 비쌀 것 같아요. 가격은 먹고 계산하시면 돼요. 안녕. 여러분들 여기 메뉴가 엄청 많거든요.
저는 지금 앙카라에서 엄청 큰 레스토랑 안에 있는 수플레가 먹고 싶어가지고 갈 때는 걸어가고 운동 삼아 돌아올 때는 버스 타고. 여러분들, 제가 가는 길에 무슨 아프리카 음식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는 조금 비싼 편이에요. 육백칠십오 리라인데 조금 비싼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궁금하니까 먹어볼게요. 원래 가는 길에 수플레 먹으려고 했는데 가는 길에 이 식당 구글맵 보니까 뭔가 신기, 안 먹어본 음식이라 가지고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쭉. 이게 뭐지? 이것도 먹을 수 있는, 어, 이거 핀 빵이네. 이건 카레인가? 아무튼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먹어볼게요. 여기 해외, 해외 와서 느낀 점은 혼밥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점. 와, 이것 봐요. 오, 예쁘다. 병아리콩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건 렌틸콩. 이건 양배추. 이것도 렌틸콩. 와, 이 빵이 굉장히 특이해요. 새콤해요, 뭔가. 시큼해요, 시큼. 아프리카 안 가도 여기서 먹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한. 포크가 있는데 이렇게 손으로 먹게 돼. 이 음식은 맛있다라기보다는 경험 만족. 특이한 맛. 굉장히 맛이 특이해요. Bu yemek African style food? Bu yemek 아프리, 아프리카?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아프리카 스타일. 아, 에티오피아. 아. 터키에서 아프리카 음식 먹을 줄 누가 알았어? 뭐 아프리카 비행기값 아낀 대신 이거 먹었다고 통칠해요. 아프리카 비행기값 육백칠십오 리라니까. 제가 갈 식당은 여긴데요. 여기 전부 다 건물 전체가 다 식당이에요. 레스토랑. 와, 여러분들. 이런데 저 혼자 오니까 좀 그렇네. 지금 아무도 없어요. 와, 이거 봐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런 데 내 혼자 오다니. 여기 터키에서 엄청 유명한 데거든요. 이 층부터 삼 층까지 전부 다 저 혼자 한번 시켜볼게요. 메뉴판. 이렇게 생겼어. 와, 여러분들 이렇게 우아한 데 오니까 적응 안 돼요. 물도 와인잔에, 오마야, 와인잔에 주네. 물은 집에서 먹는 브랜드랑 막 똑같은데요. 와인잔에 주니까 색다르네요. Şerefe. Şerefe, şerefe. 보통 저녁에는 예약해야지 올 수 있어요. 주말 같은 데는. 근데 지금 라마, 라마단 기간이라 가지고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왔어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오, 수플레. 와, 제가 한번 깨트려 볼게요. 오, 진짜 부드러워. 이건 초콜릿인 것 같아요. 이건 뭐지? 이건 생크림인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뭐지? 이건 엄청 단 초콜릿 크림이네. 이거 엄청 맛있어. 단면 보이시나요? 뜨거워요. 접시 살짝. 이거 봐요. 오, 대박. 제가 이걸 한번 부어서 먹어볼게요. 음, 이거 하얀색 크림이 예술이네. 하얀색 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달지 않아요. 이거는요 엄청 달아서 못 먹겠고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요. 당뇨병 걸리지 않으니까. 이건 맛있어요. 이건 싹싹 깔고 먹고 싶어요. 와, 물소리 들으면서. 이건 다크 초콜릿 같아요.
아, 이때까지 먹었던 수플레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여기는 화장실 가는 것도 특이해요. 화장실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화장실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어이구야, 화장실 굉장히 넓네. 여기도 넓나? 어, 여기는 뭐야? 여기 푸시 화장실이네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 거리를 제일 좋아해요. 왜냐면요, 꽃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꽃 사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꽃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꽃이죠. 꽃거리, 꽃거리. 저는 이제 버스 타러 갈 거예요. 버스 타러 갈 건데 버스는 돌무시라고 하는 버스인데요. 이렇게 파란 버스가요, 돌무시라고 하는 어, 앙카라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돌무시, 돌무시들, 돌무시들 버스 집합체라고 해야 되나? 버스는 버스 번호가 없어가지고요. 잘 보고 타셔야 돼요. 하면 길 잃으니까 잘 보고 타셔, 잘 보고 타야 돼요. 여기 이게 버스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보고 타셔야 돼요. 저도 지금. 그리고 내릴 때는 inecek var, inecek var, inecek var 하는. 여기가 타는 곳인데 이거, 이거 보고 타시면 돼요. 내가 갈 곳은, 제가 탈 곳은요, 어, 아, 내가 탈 곳은, 내가 탈 곳은 이거인 것 같아요. 여기 발가 적혀있다. 이거 탈 것 같아요.
Normalde şey gelir.
발가?
He.
발가?
Balgat, Balgat.
응? One person.
İçeride
아, 이거 타시면 돼. 여러분들. 이렇게 돈을 거슬러 주거든요. 삼십 리라인 것 같아요. 여기 돌무시 내부. 여기는 그 종점이자 출발 시발점이라 가지고 사람들 다 타면 출발하는 그런 거예요. 여기는 카드는 받지 않아요. 현금만 받아요. 이건 좀 돌무시 엄청 많아가지고 잘 보고 가시. 또 정해진 노선도 없어요. 이거 버스는.
이거 이 버스 탈 때 무조건 구글 지도 계속 켜놓고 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기 역 놓쳐요. 어, 다행히도 다행히도 내릴 사람이 많아서 저도 여기서 내릴게요. 그냥. Kolay gelsin. 오늘도 빵 샀어요. 오늘도 빵을 샀답니다. 이거 봐요. 이게 오리 불고기용 오리 맞죠? 여러분들, 제가 카페에 왔어요. View 보세요. 제 바로 앞에 있는 view. 제 바로 앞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딸기, 딸기 녹차 라떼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피스타치오 치즈케이크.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먹어볼게요. 한국식 약간의, 약간의 피스타치오랑 카이막 섞은 맛.
카이막은 아무 맛도 안 나요. 기름 맛밖에 안 나요. 여기 카이막은 비추. 푸딩이에요, 푸딩. 이거는 이스탄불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어요. 그 터키 오시면 여기 mado라는 젤라또 집에서 꼭 이거 드셔보세요. 피스타치오 안테프. 그 다음에 쿠키앤크림 시켰어요. 지금 이십사 도거든요. 앙카라의 날씨는 이십사 도. 근데 다음 주 수요일 되면 마이너스 사 도. 지구온난화인가? 피스타치오 돈두르마랑요. 이번에 바클라바 돈두르마. 돈두르마 종류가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 티라미수.
Ama kapta istiyorum. Kapta kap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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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net başka.
브라우니,
Kornet başka zaman.
레드벨벳.
Abi. Abi. Bir tane şunun tadına bakabilir.
여러분, 이건 레드벨벳 아이스크림이고 이건 돈두르마랑 카다이프 아이스크림이에요.
Hayır, B M W alabilirlerdi. Vardı bir tane. Ben istiyordum. Ama babam anlattı bana. Çok fazla masraf.
와, 여기 올리브 종류별로. 뭐야, 이건 마, 양파예요. 양파가 진짜 작다. 아, 양파 마늘 좀. 양파 심을 때 쓰는 거. 그리고 오늘이 라마단 마지막 날이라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버터. 유포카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유명한 브랜드예요. 터키에서 기념품으로. 와, 여기도 한옥의 인 것 같아요. 소금빵, 이건 그, 이거 뭐지? 이거 베이글인가? 이거, 이건 simit? 이건 모르겠다. 이거 먹을 거예요. Tahin bread. Tahin ekmek. 여러분, 이건 타힌빵이라는 참깨빵이에요. 음. 설탕이 뿌려져 있어서 달다. 맛있어. 음, 맛있어. 가운데 부분은 정말 고소해요. 한국에서 있는 서점은 재밌는데 여기 있는 서점은요, 언어를 알지 못해서 재미가 없어요. 진짜 그 나라 진짜 생활하려면 그 나라 언어도 조금 할 줄 알아야지 재밌는 것 같아요. 할 줄 아는 단어 발견, 할 줄 아는 단어 발견. Bu benim bedenim. It's my body. 책은 books, kitap. 어, 여기 한국 책도 있어요. 여기 Ölmek istiyorum ama 떡볶이 de yemek istiyorum. 떡볶이. 제가 또 느낀 점은요, 언어 몰라도 아는 게 있으면요, 또 재밌어요. 만화. 만화 코너 재밌어. 이건 뭐지? 아몬드? 이것도 터키 디저트인데 맛있어요. Şambali?
Şambali. Evet. Şey, revane ayrı onun.
어, teşekkürler.
Güzel mi? Bereket olsun.
Güzel.
Oo, çok güzel.
Çok güzel. Ben Koreliyim.
Nasıl?
Güzel, güzel.
Süper, süper.
이거 안에 중간에 위에 있는 건 땅콩. 굉장히 달아요. 약과를 설탕에 절인 맛. 저기 물이 다 꼈어. 그래서 체인점인데 체인점이래. 다른 지점 갈게요. 무지개. 무지개 떴어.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먹었어, 이거. 이스켄데르 케밥이에요. 토마토, 와, 밑에가 빵이 들어서 이것도 케밥의 종류 중 하나인 토마토 소스랑 요플레. 이스켄데르도 있는 건 터키는요, 물티슈가 다 냄새가 좋아요. Islak mendil 꼬마 촉. 왕건이 왕건이 고기. 라마 라마준 라마준 그다음 사장님.
Ya İstanbul trafiği biliyorsun. Hı hı.
토마토랑 치즈.
Türkçe kepek.
개피제 개페. 이거 뭐예요?
Yağışlı dedi ama güzel gitti hava. Var mıymış bunlarda lahmacun? Kore'de var mıymış lahmacun? <laughs> Yok.
무조건 하나씩 넣어야 되나 봐요. 여러분들 터키식 젓갈인 것 같아요. 아무시 드셔.
Ne alacağı belli şey yok.
와, 이거 뭐, 나 한국 젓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젓갈은 먹지 못할 것 같아요. 비주얼 엉망이에요. 와, 여러, 여러분들 라마준이 이렇게 나와. 오, 맛있겠다.
Ne olur.
반드시 싸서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레몬즙을 조금 뿌려서.
İçecek bir şey isterseniz söyleyebilirsin.
엄청 커요.
Sıkıldı. He, tabii. Yaşlandı bir de dede.
Yaşlandı.
Yaşlandı.
Zor.
Bir, bir an işte abimin hasta olduğu zaman yok dedi, neler neler yaptık, yok geçmiyor bir türlü. Babam da biliyorum, babamı da. Yani hastalık.
Ben de oldum mu?
yüz sekiz.
어, 여러분들 이렇게도 팔아요. 속, 그 뜨거운 속 설탕물 안 넣은 버전. 설탕 안 넣은 버전. 직접 집에서 설탕 넣으면 돼.
비데. 나의 사랑 비데.